반갑습니다. 신호티비의 봉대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정부스 쏭로봇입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어, 또 여기 모신 이유는 이번에 큰 대책이 나왔습니다.
네.
십, 십오 대책이라고 해서 시월 십오일에 나온 대책인데요. 어, 깜짝 놀랄 만큼 거의 뭐 수도권 전체를 그냥 열쇠 하나 채웠어.
<laughs> 맞습니다.
갭투자 금지법.
네.
사실 나는 이 갭투자 말이 싫어요.
네.
갭투자라고 하면 나쁜 것처럼 이제 문재인 정권 때 만들어낸 건데, 아 진짜 그 갭투자를 싫어하는 사람들, 투기꾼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 전월세에 삽니다.
네. 그렇죠. 무주택자분들이 싫어하죠.
맞죠?
집값을 올린다 생각해가지고.
맞죠? 근데 중요한 건 난 저희 선량한 임대인이라고 했으면 좋겠어. 왜 갭투자 투기꾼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한 열 개, 막 스무 개 사람들은 투기꾼이 맞아. 근데 이면으로는 그분들이 열 개, 스무 개 사가지고 전월세를 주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임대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선량한 임대인도 있는데 이 갭투자라는 게 너무 아 진짜 안 좋은 쪽으로만 가서 되게 안타깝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전월세를 주시는 분이 투기꾼입니까? 선량한 임대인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번 대책에 대해서 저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일단 그래서 이번에 십, 십오 대책, 뭐 육이칠 대책도 나왔었지만 십, 십오 대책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보십시오.
네, 이번에 십, 십오 대책의 뭐 가장 핵심은 서울 전 지역, 그 다음에 경기 열두 개 구 지역을 조정지역, 투기과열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어, 다 지정하는 역대급 대책이라고 할 수 있죠. 뭐가 특히 역대급이냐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이렇게까지 전방위로 한 적이 처음이에요.
토지거래 허가구역, 조정지역 이런 거는 제가 이제 표로 어떤 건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설명 못 드리니까 자막을 보시면서 설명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 그렇게 함으로써, 어, 이제 뭐 그런 규제 지역은 실거주가 아니면 아예 집을 살 수가 없게끔 돼버리고, 그 다음에 대출 한도도 축소가 되었어요. 그리고 알다시피 이제 고가주택도 뭐 십오억 이상부터는 대출 한도가 육억보다 더 축소가 되었습니다.
사억, 이십오억은 이억.
면 또 이억 뭐 이렇게.
그럼 이십오억짜리 집 이상 살려면 이십삼억 있어야 돼.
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이 규제 지역의 효과로 인해서 나중에 만약에 양도세 중과 같은 게 이제 유예가 끝나면 이제 세금도 중과가 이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취득세도 다 바로 이 주택부터 중과가 되고요. 그 다음에 재개발 재건축 관련도 규제가 또 있습니다. 재당첨 규제와 그 다음에 조합원 지위 양도, 어, 금지 규제, 이런, 이런 게 이제 확대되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어, 서울에 이제 유행처럼 번져던 지방에서 상경한, 어, 어, 서울 갭 투자가 아예 막힌 걸로, 음, 일단 막히고, 그 다음에 일반 사람들이 이제 갈아타기 위해서 하, 이제 집을 사놓던 전세 끼고 사놓던 이런 것도 막혀버렸죠.
결국에는 지금 서울의 수도권의 전월세가 지금도 없는데 이젠 더 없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맞습니다. 어, 갭 투자가 아예 막혔기 때문에 신규 임대는 이제 나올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요.
이제 기존에 있던 임대로만 그대로 이제 공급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집을 팔려면 낀 상태로 안 팔고 그대로 실거주한테만 팔아야 되기 때문에 기존에 원래 전월세 끼고 있던 매물들도 팔기 위해서 비워놓고 팔게 되거나 하면 계속 전월세는 줄어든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돈이 진짜 몇십억 있어야 이제 집을 두 채 사라 이 말이다.
아, 돈 있는 사람만 이제 집을 살 수밖에 없는 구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서울에서 아직 안 오른 지역들도 이렇게 다 규제에 잠기면서 아직 집을 못 산 사람들이 포모 현상이 엄청 오고 있어요.
포모 현상.
포모, 포모. 이제 내가 아, 여기서 같이 참여하지 못하고 뭐 밀려나거나 이럴 것 같은 공포를 느끼는 현상인데,
포모. 그래서 집을 빨리 사버리는 거야.
아, 예, 주거 사다리가 붕괴된다고 이제 확실히 느끼게 되고 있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웃긴 거는 원래 이렇게 규제를 지정하면 매수세가 확 끊겨야 되는데 지금 많이 올랐던 지역들은 규제를 당하면서 매수세가 이제 주춤해졌는데 지금 아직 안 올랐던 하급지 지역에는 오히려 실거주자들이 아, 집을 매수해야 되겠다는 연락이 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엄청 크게 오고 있진 않지만 원래 규제 당하면 조용해야 되는데 지금 매수를 해야 되겠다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형 이번에 수원 가가지고 그런 걸 봤다면서요.
음. 어, 예, 가가지고 실질적으로 앉아 있는데 갑자기 소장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그게 월세 사는 분이셨어요.
어. 음.
근데 임대차 기간이 아직 일 년인가 남아 있었는데 자기 집 안 사면 안 될 것 같다고.
집을 사, 사야겠다고?
어, 집 사야겠다고 지금 먼저 그냥 임대차 기간 끝나기 전에 집을 내놨어요, 스스로.
아, 똑똑하다.
그런 현상을 직접 눈으로 봤습니다. 네. 안 그러면 진짜 저희가 서-, 수도권 사람이면 진짜 공포감 느낄 것 같아요. 지금 전월세가 없어서 월세가 이렇게 비싼데 자기들 이제 밀려나서 월세 낸다 생각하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십, 십오 대책의 핵심이 이거잖아요. 오른 곳 서울, 뭐 강남, 서초, 그 다음에 마포, 용산 이거 많이 올랐어.
네.
인정해. 근데 아직 안 오른 노원이나 강북이나 그거 뭐 완전히 이 풍선 효과가 생기기 전에 크게 묶어놔 버렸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거지. 아니, 아, 나는 아직 오르지도 않았고 떨어진 채 그대로 있는데 집을 살 생각도 하고 있었지만 묶어버려가지고 못 사는 거야 더.
네, 맞습니다. 대출이 더 줄어들고.
얼마나 억울한 애들이 많아. 그러니까 억울한 동네들이 생긴 거야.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 억울한 애들이 그 포모 현상이라 가지고 이거 또 묶이는 거야. 그러면 지금이라도 사자. 요런 현상이 생긴 거야.
네, 맞아요. 그 특히 만약에 이게 다 같이 올랐을 때 규제가 생기면 아, 떨어질까 봐 해서 안 사게 되는데 아직 안 올랐는데 규제가 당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실수가 보기에 아, 이거라도 아직 안 올랐는데 이거라도 사야겠다는 생각이 생기는 겁니다. 음, 그것 때문에 지금 그런 현상이 생기고 또한 지금 생기고 있는 게 뭐 풍선 효과를 막았다 하지만 지금 비규제 지역, 지금 딱 규제 지역이 당한데 바로 인접한 규제 지역, 수원 옆에 바로 동탄, 수원에서 지금 영통을 제한한 영통 팔달 뭐 이런 곳을 제외한 권선, 그 다음에 지금 가-, 강남에서 접근하는 경기권 중에서 하남까지 묶이면서 가장 가까운 구리, 다산, 그 다음에 요즘에는 서부 지금 라인에 그동안 조용했던 일산까지 지금 매수세가 가고 있다는 소식이 다 들리고 있어요.
영통까지. 권선 바로 올라가죠.
그리고 서-, 인천도 지금 조용하던 인천도 점점 매수 문의가, 왜냐하면 대출이 안 나오니까 지금 싼 가격에 대출을 비규제에서 칠십 퍼센트 받고 돈 없던 이제 좀 마련을 준비하던 무주택자분이 살 수 있는 지역들이 그런 비규제 지역 아직 싼 곳들밖에 없으니까 그쪽으로 지금 문의가 많이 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도 그쪽으로 많이 가고 있고요. 네.
이렇게 풍선 효과, 뭐 나름대로 풍선 효과가 아닐 거라고 했지만 또 그래 이 포모 현상도 있고 해서 사람들이 그 바깥에 있는 지역들도 사람들 초조해지기 시작해서 사기 시작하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대책이 뭐 어떤 효과가 있을까라고 말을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단기적으로 상급지는 일시적으로 좀 가격이 조정받거나 멈출 수 있지만 지금 정부도 막 사람 반발이 심하니까 원래 그 말이 없었던 무주택자들은 그대로 뭐 육십 퍼센트 대출해주고 생애 최초 대출은 칠십 퍼센트 해준다 이렇게 돼버렸잖아요.
음, 해준다.
이렇게 돼버리면 다시 매수세가 금방 포모 현상으로 살아나면서 결국에 수도권에 안 올랐던 지역들 다시 반등하는 상승장이 곧 그렇게 오래 지나지 않아서 내년 초부터는 다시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규제는 되게 세게 해가지고 막 폭락론자들은 이제 난리 났다, 집 사지 마라 이렇게 했지만 결국에는 이 효과는 사람들은 규제는 문재인 때 봤잖아요.
네. 네.
규제는 적응을 해요.
그리고 제가 제일 걱정, 걱정한 게 뭐냐면 이제 이걸로 인해서 진짜 계급화가 돼버린 거예요. 뭐냐면 지금 상급지에 보세요. 이제는 대출 받아서 안 가 영끌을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이제 대출 없이 거의 돈 현금 있는 사람들만 들어갑니다. 그럼 현금 있는 사람이 집을 사면 그 갭 투자도 안 했어요. 그러면 역전세도 안 나오죠. 그러면 금리 대출을 거의 안 받았는데 금리가 오르든 말든 이 사람들이 팔 이유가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 상급지 매물이 이렇게 뭐 크게 막 옛날처럼 하락기 때 막 역전세 때문에 쏟아지거나 금리 때문에 쏟아질 확률이 점점 줄어든다는 거예요.
없죠.
그래서 들어가기는 더 업- 입성한 허들은 높아지고 이제 하락하는 폭도 더 줄어들 가능성이 높고 그럼 이제 그들만의 리그가 더 강화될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봅니다.
아 진짜 이거 뭐 깜깜합니다. 듣고만 있어도 진짜 이거 옛날에 문재인 정권 때부터 지금 취득세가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가 너무 세잖아요.
음, 네, 아까 음, 네네, 네,
양도세도 세고 그래가지고 사실 요새는 한 몇 년 전부터도 다주택자들이 투기꾼들이 휩쓰는 세상이 아니었고
맞아요. 집을 거의 뭐 여러 채 못 사니까요.
오래됐어요.
네네네.
우리는 옛날에 뭐 투기꾼이었죠.
맞아요. 완전 투기꾼이죠.
<laughs> 그렇게 생각하면 투기꾼이었죠.
<laughs>
근데 투기꾼이 안 된 지 우리가 오래됐어요. 몇 년이 됐는데 그래도 집값이 계속 오르잖아요.
네, 여러 채 못 사. 네네네. 네,
이제 결국에는 이 실거주들이 이렇게 사가지고 집값이 오른 지 오래됐거든요. 근데 지금도 투기꾼 잡는다고 하고 있는 정책이 있어요.
네.
우리 투기꾼들 요새 안 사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포인트가 좀 정책이 좀 잘못됐다고 봅니다.
진짜 이게
그래서 이게 계속 이런 식으로 가면 우리가 아까 우려했던 이제 전 이제 임대차 대란이 이제 조만간 시작될 거니까.
지금 이미도 시작됐는데 더 심하다.
네네.
이게 전쟁이다. 지금 전, 전월세가 없어가지고 진짜 큰일 났어요.
그래서 이제 뭐 수도권뿐만 아니라 뭐 수도권의 비규제 지역 뭐 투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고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는 또 부산에 거주하고 있지만 부산분과 지방분이 지금 어떻게 행동을 이제 어- 앞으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가가 좀 더 더 큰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자, 그러면 수도권 쪽은 어떻게 지금 사람들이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어, 지금도 무주택자나 이런 분들 아직 대출이 나온다고 하니까 자기가 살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가장 어, 좋은 집을 빨리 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비주택 만약에 자금이 좀 있는 분들은 규제 지역 내를 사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만약 자금이 좀 모자란 분들은 어, 어, 비규제 지역을 빨리 가셔, 가셔라도 어, 나중에 월세로 밀려나지 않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앞으로 계속 밀려날 거라 봅니다. 그리고 만약에 투자를 보시는 분도 비규제 지역에 들어가든지 아니면 지금 재개발이나 이런 일부 오피스텔, 아파텔들은 토허제에 걸리지 않거든요. 그런 거를 이제 선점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이제 서울 수도권에 정말 좋은 입지에는 한 동짜리 뭐 이런 오피스텔 이런 것도 사실 오르기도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사실 지금 우리가 할 얘기지만 지방은 사실 아 저는 부산도 제이의 도시라고 하는데 오피스텔 옛날에 한참 오를 때는 올랐지만 오피스텔이나 한 동짜리는 사실 지방까지는 잘 안 오르잖아요. 사면 안 되잖아요.
네네네. 광역시는 그런 걸 기대하고 사는, 투자로 사는 건 의미 없습니다.
사면 안 되죠.
차라리 지금 월세가 오르고 있기 때문에 차라리 수익형을 또 보면 모르겠는데, 뭐 시세 차익형은 그런 건 지방은 음, 매수하는 걸 추천하지 않습니다.
맞죠. 그래서 형님이 말씀드리는 거는 이 수도권에 뭐 최고 좋은 뭐 강남이 이런 데야 뭐 오피스텔이나 어 맞죠.
네, 상급지 아파텔 정도를 말하는 겁니다. 네.
상급지 완전 초상급지 아파트 정도는 모르겠지만 사라는 거예요.
뭐 그걸 꼭 사라는 건 아니고 그게 이제 허가에서 예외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사람들이 매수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이야기 드린 겁니다.
그거라도. 그리고 그것도 많이 올랐어요. 수도권은 수도권은 진짜 서울 강남 이런 데는 오피스텔도 진짜 많이 오르더라.
음. 아직 안 오른 데가 많아요. 투자할 <laughs> 장난입니다.
<laughs> 오케이, 이렇게 어, 전국적으로 이번에 수도권 얘기를 마치고요.
음.
이제 지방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